제가 전에 서울에 살 때는 이 한탄강에 자주 놀러 왔었던 곳이에요.
아, 그랬어요?
다리 밑에 와서 놀다가 장마지면 막 이렇게 텐트 걷고 강 또 건너오기도 하고 뭐 이런 그런 기억들이 지금 납니다. 그게 한 40년 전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어렸을 때 오셨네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뭐 얼마나 이렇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그때보다 많이 변한 것 같고, 어쨌든 고향에 온 것 같은데, 제가 이곳에 오면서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정말 나이가 들어가면 조금씩 이렇게 몸들이 약해지고 하체의 기운이 빠지면서 빨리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삶이 참 고달프잖아요. 그런데 아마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살면서도 그냥 너희들이 좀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안 아프고 건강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삶은 또 그렇게 만만하지 않죠. 뭐 여기저기 아프고 참 사는 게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은데, 제가 사실 이제 과거에 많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아파서 현대 의료적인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질병에 걸려서 고통도 많이 당하고 그랬는데, 그러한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면 정말 건강하게 살 수 있는가를 한 35년 정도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건강이라고 하는 것, 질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알 것 같은 그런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는 연구를 해도 잘 몰랐어요. 모르고 그냥 지식적으로만 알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 지식을 조금 활용할 수 있는 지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통 중에 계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고통을 덜 수 있는 방법이, 그러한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수 있는, 그래서 많이 아는 건 아니고 조금 이렇게 아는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이제 아프다는 것을 어떻게 하면 안 아프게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고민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 교단이 좋은 게 뭐냐면, 사실 세상에서 없는 건강기별을 받아서 우리가 누리고 사는데, 그 건강기별을 잘 활용을 하지 못해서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똑같이 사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약 하나 먹으면 나도 약 하나 먹고, 일반 사람들이 무릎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갈면 나도 이렇게 인공 관절 만들어서 넣고, 뭐 그런 것들이 다반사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원하고 그러지는 않을 것이에요. 너희들이 아파서 온전하게 건강한 몸을 가지고 예수님 오시면 내가 잘 사용하다가 반납할 수 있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쨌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울 거예요. 하늘에 계시면서도 온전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줬는데 여기저기에 막 이상한 것 갖다 넣고 바꾸고 남의 거 달고 막 이런 거 보면 하늘에서도 아마 슬퍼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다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잘 활용하지 못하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의 그 불편한 몸들을 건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이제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 중에 의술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정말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냐, 아니면 세상적인 인간의 방법이냐 라는 것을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은 치료가 잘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은 뭐냐면 치료도 잘 안 되면서 부작용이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돈이 안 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그런데 세상적인 방법은 돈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복잡합니다. 세상적인 것은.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이렇게 관찰해 보면 우리가 속지 않을 수 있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아니 전부 다가 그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에 지금 몰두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떤 의료인지 아시잖아요. 현대 의료라든지 한의라든지 뭐 자연의료 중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에 우리가 몰두하고 살면서 고생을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정말 고생하는 몸을 고생하지 않은 몸으로 바꿀 수 있느냐, 아니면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를 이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제가 본의 아니게 정말 초자연 의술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사실 이게 이제 과거에도 옛날서부터도 있었던 의술이긴 하지만 그 부분적인 것들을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완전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는 더 완전할 수는 없겠죠. 완전할 수는 없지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볼 때는 굉장히 완전한 방법이 거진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돌뜸 요법입니다. 돌뜸 요법이라는 것인데, 우리 그 동양권에서는 의료를 조금 그래도 서양의학보다는 좀 단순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몸에 피가 잘 통하면 아프지 않는다. 근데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는 거예요. 잘 통하면 안 아픈데. 그게 그러니까 그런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불편하게 생각하고 몸이 아프다는 것은 맥혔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증상이든지 간에 맥히면 아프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사람은 간이 될 수도 있고 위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증상들이 있겠죠. 사람마다 다 다른. 그래서 우리 몸의 피, 혈액을 잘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자연의학적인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제가 이제 그것에서 이제 그 취득을 한 것이 원적외선이라고 하는 것인데, 원적외선은 이제 그 우리의 그 천연 물질로 우리가 이제 과거에는 뭐 뜸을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배가 아프다 그러면 할머니들이, 어머니들이 과거에 그 기아장 같은 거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주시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돌뜸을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거에서 놀기만 하면 우리 몸이 온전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현대 의료에 그 세뇌를 당하다 보니까 그것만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만이 최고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은 그렇게 생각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고생을 하고 나이가 들수록 몸이 좋아져야 되는데, 현대 의료가 그렇게 우리의 몸을 잘 치료를 하고 부작용이 없고 그런다라고 하면 사실 현대 의료는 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번성하잖아요. 번성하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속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효과가 그렇게 좋다라고 하면 우리가 속지 않고 잘 가는 것인데, 우리가 고생도 안 하고 장기도 이렇게 바꿔서 낀다. 이게 지금은 최첨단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의술이 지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의술들이 우리한테 유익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웃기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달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의료에 목을 매고 있는데, 그런 걸로 이게 비춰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정말 바른 방법, 속지 않고 올바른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 예수님이 진짜라고, 내가 진짜다, 나를 봤으면 하나님을 본 건데 자꾸만 하나님을 뵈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가짜와 진짜를 구별할 수 있는 그 의료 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잘 낫고 부작용이 없고 단순하고 돈이 안 드는 방법. 그런데 세상의 의술이 잘 낫고 부작용 없고 돈 안 들고 간단하고 이런 방법들이 없어요. 다 복잡하고 돈 많이 들고 부작용 많고. 그럼 그건 가짜란 말이에요. 근데 진짜는 뭐예요? 돈 안 들고 치료 잘 되고 부작용 없고 단순하고. 그러한 치료법을 아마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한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수긍이 갈지는 모르겠어요. 가짜에 너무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세뇌를 당해가지고 진짜가 와서 내가 진짜라고 얘기해도 잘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을 거예요. 제자들도 잘 안 믿었잖아요. 근데 제가 만들었으니까 제게 진짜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걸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서 안내를 해서 정말 이걸 이해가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거는 제 능력으로는 참 어려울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수십 년 동안 살면서 그 생각을 지배해온 것들이 어디 아프면 병원에 가야지, 누가 뭐 이런 얘기하면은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되겠어? 병원 가봐라. 지금 우리 교단 내에서도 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병원 가라고, 병원 가라고. 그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좀 답답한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드는데 내 몸은 굉장히 중요하죠. 각자 각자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어떤 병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들자면 당뇨에 걸렸다 가령. 그러면 다른 사람이 당뇨 합병증으로 눈이 멀고 신부전증으로 인해서 당뇨 신부전증이 걸린다든지 당뇨발이라든지 발을 잘라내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걸리면 그건 그 사람이니까 그렇지, 내가 당뇨로 10년, 20년 지내도 나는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보면 그래요. 나는 안 그럴 것 같다. 이주희 씨가 담배를 그렇게 하루에 두 갑, 세 갑 피면서 다른 사람은 다 폐암이 걸려도 자기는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본인이 폐암이 걸리고 나서 이제 담배 끊으라고 이렇게 광고, 이렇게 공익 광고 하잖아요. 나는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다 아파도, 다 아파 죽어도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예외는 없어요. 가짜한테 속으면 예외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외람되게 제가 만든 이 초자연 의술 돌뜸 건강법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하늘과 가까운 치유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신뢰를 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제 영역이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뭔가 이렇게 영감을 받아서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궁금한 것이 생겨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한번 내가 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해봤는데 뭐 좀 좀 뭔가 다르다 라고 하는 느낌이 든다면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유익이 되겠죠. 근데 저한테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한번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해본 분들은 아마 굉장한 유익이 생길 거고 정말 내가 잘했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세상의 모든 부를 잃어버리는 것은 조금 잃어버리는 것, 명예를 잃어버리는 것은 조금 더 잃어버리는 거고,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은 모든 걸 잊어버리는 것이다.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스티브 잡스를 혹시 아시죠? 스티브 잡스. 그분이 죽으면서 남긴 명언이 있습니다. 근데 돈도 좀 있고 세상에 어떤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말씀을 하시면 그게 명언이 돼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얘기하면 <laughs> 그냥 일반적인 얘기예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사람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서 참 맞다라고 생각한 게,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분은. 근데 그분이 나이 60도 안 돼서 죽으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나를 위해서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사람을 고용을 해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돈 있는 사람들은 고용하잖아요. 사람들 다 고용해서 내 대신 돈을 벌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또 한 얘기가 나를 위해서 좋은 먹거리라든가 나를 위해서 운전할 사람이라든가, 그러니까 나의 어떤 편의를 위해서 내 대신에 해주는 사람들을 내가 고용할 수 있다. 근데 나를 대신해서 아파주고 죽을 사람을 못 구해서 죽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숨은 정말 귀중하고 귀중한 거예요. 소중한 거죠. 그래서 그 목숨을 건전하게 지킬 수 있는 건강을 제가 이제 발견했다라고 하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늙어 하잖아요. 나이가 들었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젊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늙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이 늙어감을 멈추고 다시 회귀시킬까? 젊어지게 다시 만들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고민들을 해보셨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봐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좀 젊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 제 평생의 연구 과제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것이 거의 완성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잘 안 믿기시잖아요. 어떻게 나이가 들어가는데 다시 젊음으로 회귀를 할 수 있을까? 그것이 동서양의 옛날에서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오는 모든 사람들의 관건이 그거였어요. 진시황제 잘 아시잖아요. 진시황제도 불로초라고 하는 것을 내가 정말 천하를 통일했는데 죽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로초가 뭐예요? 죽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구하러 보낸 게 어디냐면 대한민국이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만큼 사람들은 욕망이 내가 어느 정도 세상적으로 좀 부하고 살만하면 안 죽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소망이 있잖아요. 하늘나라라고 하는 소망이 있는데 안 죽고 싶어서 그런 것보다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내가 만들어서 줬잖아요. 너들 이거 잘 간수해. 그래서 내가 이 다음에 찾으면 올바르게 어디 뭐 구석 하나 이렇게 띄어서 버리지 말고 잘 간수했다가 내가 회수할 때 잘 갖고 와 이랬는데 지금은 이것저것 다 띄어버리고 이것저것 다 갈아 끼워가지고 하나님께서 보시면 어? 내게 준 게 아니야. <laughs> 이상한 거 주고 온 거예요. 이제 그럴까봐 우리가 좀 잘 관리를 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좀 온전한 몸, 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도 정말 저 사람들은 우리하고 좀 다르게 살고 정말 뭔지 모르지만 닮고 싶은 사람, 닮고 싶은 그런 집단들, 나도 저런 집단에 한번 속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느낀 건 뭐냐면 우리 교인들이 너무 이렇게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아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본이 안 되죠.
그들로 하여금 우리의 건강법을 전해야 하고 우리의 어떤 그 좋은 점을, 유익한 점을 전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한테 유익한 걸 배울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로는 우리가 건강법을 하고 뭐 이렇게 좋은 섭생을 하고 뭐 이렇다라고 하지만 지금은 역전이 됐어요. 세상 사람들이 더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다니면서 제가 이제 느끼면서 이제 하고 싶은 거는 구도자를 위한 건강 세미나가 아니라 우리 교인들을 위한 건강 세미나가 먼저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명품 교회가 되고 정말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어저께 누가 그랬는데 파키스탄이면 뭐 거기 코카사스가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세상에는 이제 몇 군데에 장수 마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교회가 장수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비실비실 그냥 어리버리하게 이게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150세 청년 같은 사람들이 여기 득실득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80이 됐어, 90이 됐어. 그런데 이 30, 40대들이 할 수 있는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갖자는 거죠. 근데 그런 체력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나이가 지금 90인데 무슨 청년처럼 그런 일을 해. 뭐 이게 아니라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이 아니죠. 청년 같은 그런 100살, 청년 같은 뭐 120살 그러한 것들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믿기만 하면 되는 거죠. 신뢰만 하면 돼. 그렇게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데 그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에 소수의 무리들이 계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신뢰를 하고 한번 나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좀 들어선다라고 하면 일단 시작이 반이라고 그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 의료가 20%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면 명의 소리를 듣는답니다. 그 나머지 80%는 현대 의료가 손을 쓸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자연의학이 아마 그 나머지의 80%를 현대의료가 할 수 있는 거는 내버려두고 현대의료가 하지 못하는 80%를 치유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해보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여태까지 많은 임상을 해본 결과 각각 개개인이 갖고 있는 질환은 다른 사람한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본인한테는 굉장히 큰 거예요. 어떤 사람은 눈떨림 하나 때문에 평생을 고통 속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눈 잘 안 떨리잖아요. 그리고 눈이 떨리면 그거 뭐 병원에 가면 마그네슘 주면 금방 멈추거든요. 근데 이분은 모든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수십 년 동안 그 눈 떨림 때문에 고통 속에 살던 사람이 그냥 육체의 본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사흘 만에 그것이 싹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그냥 긴가민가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지. 왜냐 하도 많이 속았기 때문에 그거를 치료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했다고 그래요. 그 사람 말을 빌리자면. 그런데 그것이 사흘 만에 치료를 되고 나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내가 수십 년 동안에 그걸 치료하려고 그 고통 속에 살았는데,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한테 그게 고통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당사자한테 그게 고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남들이 모르는 그런 작은 고통, 남들이 볼 땐 작은 고통이지만 본인한테는 정말 풀어야 될 숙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숙제들을 풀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육체 본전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 어쨌든 두서없는 얘기지만 제가 이 자리에 서면 항상 이렇게 떨리는데 잘 많이도 안 사왔고 어쨌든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네.